귀신을 쫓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이 체험한 사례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둠과 귀신을 특별히 무서워하는 나는 어느 날 7, 8명의 아수라 귀신이 아주 잘생기고 멋진 모습으로 다가오는 생생한 꿈을 꾸었답니다. 귀신을 몰아낸다고 하는 복숭아 나무와 대나무로 귀신을 쫓아내려 했지만 그들은 다시 다가오고 염불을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귀신 때문에 공포에 질린 그 순간에 갑자기 부처님이 설하신 자애경이 생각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자비 그리고 정성으로 말해야 한다는 생각이 불현듯 떠올랐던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놀랍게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안 되던 귀신들은 한꺼번에 모두 다 싹 사라져 버렸고, 사랑과 감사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일기장에다 적었어요. 너무나 중요하다는 생각에 빨간 펜으로 돼지꼬리까지 붙였던 것입니다. 진정한 내면의 사랑과 자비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염불을 할 때도 당연히 사랑과 자비심, 감사함을 담아서 최선을 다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자비심은 중생을 구하는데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